문정우 선생님 강의는 기초에 시간 낭비하지 않고 빨리 실전에 돌입해서 사주를 풀어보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개념이나 원리가 궁금한 분은 그 부분을 따로 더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문 선생님이 참교육을 받았는데 공부를 거저 먹으려고 하지 말고 이해가 안 되면 100번이고 1000번이고 읽고 또 읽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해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전문적으로 하실 분들은 외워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런게 있다는 것을 알고 책을 보고 풀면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같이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아까에 이어서 삼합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삼합에 대해서 이야기 이전에 저 한 가지 언급하고 진행할 것이 있는데요. 자, 사주를 푸는 데는 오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행. 기본이. 자, 오행이라는 것은요, 목, 화, 토, 금, 수. 이 다섯 가지 기를 가지고 사주를 푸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게 어떻게 되냐. 사주를 풀려면 사주가, 자, 쉽게 말해서, 자, 이런 사주가 나왔다고 합시다. 그러면요, 이 사주를 푸는데 우리는 가장 쉽게 푸는 방법을 저는 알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막 복잡다단하게 알아듣기 못하게 저 혼자 막 이렇게 뭐 능통한 것처럼 혼자 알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게 사주가. 자, 이렇게 이런데 저번에 초에서 다시 반복합니다. 천간에서 10간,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10간을 알았고요, 우리가.
네.
그 다음에 지지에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 하늘과 땅이 있다겠죠. 사주를 풀려면은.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것을 유추하기 위해서 이 천간, 십간, 지지, 십이지지를 배웠어요. 근데 아까 우리 이 앞전에 이제 지금 삼합이고 이 앞전에 간합을 풀었잖아요. 그런 것은 왜 하냐. 이 사주를 깊이 풀려면은요, 이 사람 성품이라든가 이 사람의 성향이라든가 이런 걸 알기 위해서 간합, 지합, 삼합, 지충, 간충 이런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자, 오행이란 이 다섯 가지 기호사주를 푸는데 우리는 사주를 놔두고요, 일단 산수화를 그려야 됩니다. 산수화는 뭐냐?
자, 오행이 어떻게 배치를 된가 보세요. 자, 하늘에는 태양이 있어요. 태양이 있죠?
네.
산수화. 그 다음에 산이 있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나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바위, 금이 있어요. 그 다음에 물이 있어요. 자, 이게 목, 화, 토, 금, 수입니다.
네.
아시겠죠?
네.
이게 산수화를 그리는데 이 사주를 보면요. 자, 무토로 왔어요. 이 사람이 무토 일간. 이 무토로 왔다 그 말이에요. 근데 자, 나무는 어디 있어요? 여기 나무 있죠?
네.
나무가 있어요. 자, 무토에 나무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금이 있어요. 금도 여기 있어요. 금, 예, 목, 무토 여기 있어요. 그리고 수도 있어요. 무자, 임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태양이 없어요. 태양이. 자, 산에다 나무를 심어서 기르려면 물도 있고 바위도 있으니까 이렇게 떠내려온 것도 어느 정도 방지를 해주는데, 자, 태양이 없어요. 태양이 없으면 어쩝니까? 우리 세상에 태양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결실이 없죠, 결실이.
네.
그리고 암흑의 세상이죠.
네.
태양은 양기를 주면서 모든 동식물을 성장 발달시키는데 한 몫을 하잖아요. 가장 중요한 태양이 없어요.
음.
그냥 그러면은 이 사주가 태양이 없으니까 이거는 별 볼 일 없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것을 찾아내기 위해서 간합이나 지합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지장간 나온다. 내가 유튜브에서 그랬잖아요. 사주를 볼 때는 지장간을 봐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이 이것만 보고 태양이 없다고 그래요. 이 속에 지장간에 태양이 있습니다. 씨앗이 있다는 거예요.
음.
태양의 기가. 그러면 언제 그러면은 이 태양이 이렇게 하늘로 솟아오르냐? 대운에서 태양이 나올 때, 또 세운에서 병신년이라든가 이게 병화가 나올 때 태양이 나와요.
음.
그래서 좋은 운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좋고 나쁜 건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요, 간합은 없어요, 이 사주는. 아까 을경합, 병신합 이런 게 있었는데, 근데 여기서 보면은 지합은 있어요. 아까 이제 삼합에서 나오네요. 삼합에서 자, 인오술 삼합이 돼요. 그러면 인목하고 화가 있어요. 오가 빠졌어요. 그래서 이것을 반합이라고 합니다. 인오술화 그랬어요. 아, 이게 전체적으로 태양의 기가 있구나, 이렇게 봅니다.
이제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네.
이래서 이 지합이라든가 간합이라든가 이런 걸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태양이 없어도 아, 운이 좋아지면 빛을 발해가지고 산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사실은 제 사주예요.
음,
저는 내 사주를 풀어보고 맞아 돌아가니까 공부한 사람이에요. 안 맞아 돌아가서 공부 안 할 사람이었어요, 저는.
음, 음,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이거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요?
네.
예. 그럼 이거 닦고, 자, 그 다음에 합으로 들어갑시다. 자, 아까 이제 여기에서 인오술 삼합이 되듯이 이 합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해야 되는가? 되니까 내가 가르치지. 해도 필요 없는 공부를 뭐하러 가르칩니까? 그게 제가 지금 이 칠판에 쓰고 하는 것은 다 외워야 됩니다. 다. 이걸 못 하시겠으면은 그냥 그런 것이라도 있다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십시오.
네.
자, 삼합. 지지 삼합이에요. 지지. 지지. 자, 자축인묘 진사오미 할 때. 자축인묘 진사오미. 자, 지지 삼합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 근데 뭐하고 뭐하고 삼합이 되냐? 자, 해묘미목, 인오술화, 사유축금, 신자진수 이렇게 됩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일단 외우세요.
네.
모르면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너무 복잡하면 안 되니까 이거는 그대로 이제 삼합이 이런 거 있다는 것을 넘어가고요. 자, 실례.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죄송한 말씀을 하나 드릴 게 있어요. 자, 이 책을 구입하신 분들은 꼭 생각해 주시고 저를 한 번만 봐주십시오. 왜 그러냐면 이 사주에 삼합 오행에서 자, 예, 7쪽이요. 옛날에 우리들은 7페이지라고 했어요. 7쪽에서 삼합지지에서 이게 뭐 그 변호사 사주입니다, 이게. 근데 무엇을 내가 잘 이게가 지금 예, 이걸 하신 분이 찍으신 분이 이걸 사실은 찾아내야 되는데 좀 실수를 한 거 그대로 해서 책이 나와버렸어요. 이게 대운이 잘못 풀어졌어요. 대운이 지금.
음,
이게 여러분 꼭 저한테 그 제가 부탁드리고 양해를 구하고 싶으시면 이 책을 사신 분들은 이 길을 꼭 바꿔주세요. 대운을. 이걸 우리가 일일이 바꿀 수도 없을 것 같아요. 책이 워낙 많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정식으로 말씀드릴게요. 여기 하나만 지금 바꿔주시면 돼요. 다른 데는 별로 없습니다. 이런 게. 이제 물론 오타가 나갈 수는 있겠죠. 근데 여기는 지금 완전히 지금 대운이 잘못되어 있거든요. 이걸 다 일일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양해를 해주시고요.
네.
여기서 제가 정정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자, 실례를 볼게요. 자, 모 변호사의 사주입니다. 지금. 계축, 갑인, 갑술, 병오. 그 다음에 대운이 이렇게 되면은, 이게 남자니까 역운으로 가니까, 갑인, 계축, 무자, 정해, 병술, 불유, 갑신 이렇게 나오거든요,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 꼭 보세요. 자, 여러분들 책이 도착하면 바로 이 부분 수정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남자이기 때문에 이 역운으로 나간 뒤 순행으로 풀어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 계축 일자 이렇게 나가는데, 자, 여기서 지지 삼합을 보려고 해놓은 거예요. 지지 인오술화, 여기는 정확하게 인오술화가 다 되어 있어요. 자, 이게 순서만 바뀌었지. 자, 인, 오술, 인, 오술. 아주 글씨 똑같죠?
네.
이렇게 해서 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인오술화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는 사주를 이렇게 써놓고 인오술화, 아, 이 사람 인오술화 불이 되네. 자, 태양이 여기가 있네. 자, 갑목이 태양이 없어요. 사주에. 이 태양이랑 글씨가 없다고, 이 태양이랑 글씨가. 그런데 여기서 아, 인오술화 이 사람은 땅에가 태양이 있네. 그럼 이거 씨앗이나 똑같아, 씨앗.
땅속에 들어있는 건 씨앗이죠. 나중에 봄이 되면 그게 나타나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잖아요.
네.
그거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아, 이 사람은 큰 거목이 자 초에 태어나서도 이게 태양이 땅에가 있어서 엄청 뜨거운 사주구나, 이렇게 유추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외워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일일이 사주 풀 때마다 이걸 다 책 들춰봐갖고 이 사람이 뭔 합이 들어있는가 이러면은 하나 사주 푼데 하루도 더 걸려요.
음,
그래서 외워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이런 경우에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이런 데 시간 낭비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충분히 혼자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끊어주세요. 그럼 다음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 책 8쪽이요. 8페이지. 자, 암합이라고 나와 있어요. 암합. 자, 우리는 암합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 속으로 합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음,
겉에서 봤을 때는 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 근데 속으로 좋아해. 그리고 또 이제 연인 관계라든가 이런 거 볼 때는요. 봐, 남편 있는 여자가 다른 사람을 좋아할 때 그게 속으로 내통하고 있다고 그러죠.
음, 네.
그걸 암합이라고 그래요. 네, 근데 여기서 지지 암합, 자수와 사화는 암합이라는 게 왜 그러냐면 나중에 지장간을 배울 거예요. 일단은 외우세요. 자임계 할 때 계수, 사무경병 물토에서 무계합이 된다는 거예요. 무계합 화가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뜻이에요, 다. 자, 인목은 인무병갑 갑목하고 을목. 갑목하고 이점을 기, 축계신기. 자, 축토하고는 축계신기. 자, 인무병갑에서 갑목하고 기토는 자, 각기와 토로 이게 속으로 암합을 하고 있다는 전혀 틀린 오행인데도. 자, 나무하고 흙인데 속으로 암합을 하고 있다. 자, 여기는 찬 흙인데도. 자, 인목과 또 미토도 똑같은 이치예요. 갑목과 기토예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자, 인목과 미토는 여름에 삼복더위나 똑같거든요. 그런데도 속에서 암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사는 사무경병하고 병하고 축계 신기. 이렇기 때문에 자, 사신수에서 속으로 암합을 한다. 사하고 축하고가 사주에 있으면 아, 이것들이 암합하고 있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표현하면. 그 다음에 해하고 오도 암합이라는 거예요.
네.
해는 오는 해묵합 임하고 오병기 정하고 이렇게 되면은 정이만 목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속으로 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는 그 사주를 풀 때 알아야 되니까 이것도 외워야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그 다음에 자, 9페이지를 보면은요.
네.
천간합의 작용이라고 써져 있어요. 사주를 풀 때 갑목과 기토가 합이 되면은 이런 뜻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 이건 여러분들이 보고 공부를 하세요. 예? 이게 자세히 써져 있으니까요. 이거 하면은 만건쓰다 장파합니다. 이 공부를 내가 이걸 일일이 다 가르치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되시리라고 저는 믿어요. 이 책에 있으니까요. 그대로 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 충으로 들어갑시다. 충. 끊어주세요. 이제 합은 지나갔어요. 간합, 지합 다 지나갔습니다.
네.
10페이지요. 충이란 깨진다는 뜻이다. 변화가 생긴다. 우리가 깨지면 무엇이 깨지면 변화가 생기죠. 모양 그대로 안 있으니까. 그 뜻이요.
네.
충돌이란 대적관계, 질병, 구설, 변동이 생긴다. 신수를 볼 때요. 자, 음과 음, 양과 양 충국이 되는 현상. 신왕사주에서 격국이 좋을 때는 권력대부 대기 되며 신약사주는 격국이 불리할 때는 치약의 불운을 될 수 있다. 사주 명식 및 대운 세우는 오는에서도 작용한다. 그래서 이 사주를 풀 때 이걸 알기 위해서 이 또 충도 배워야 된다는 거야. 한만 배울 것이 아니라 충을 배우면은, 자, 이거는 좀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떨까요?
써야죠. 어떻게요?
아니, 책을 갖고 계신 분은,
책이 없는 분이 대부분이시고.
근데 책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좀 아신 분들이나 공부를 하지 그렇지 않으면 아닐 것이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한번 여기가 충까지는 한번 써봅시다.
네.
자, 그러면은 끊고. 자, 충이란 깨진다, 변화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자, 충돌이란 대적관계. 그렇기 때문에 신수에서 볼 때는 질병, 구설이 변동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걸 알기 위해서 우리는 충을 배워야 되는데, 자, 간충, 간이란 아까 그랬죠. 천간을 말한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 천간은 십간이잖아요. 십간의 충을 보는 거예요.
자, 갑목하고 경금은 서로 충돌이다 그 말이에요. 예, 갑목은 강철이 도끼를 찍죠.
네.
그런 뜻이에요. 예? 그런 식으로 유추하면 돼요. 자, 을신충, 열이나 초는 예리한 칼날로 싹둑 자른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인병충, 자, 불하고 물은 충돌이라는 거. 자, 정계충, 자, 또 무신충, 기을충, 경병충, 신정충, 인무충, 계기충. 10간인데 서로 간에 이렇게 충돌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10간 가지고 10가지 간이 이런 상태가 되면 충돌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것이 자기한테 어떤 것을 아는데 무엇이 충돌하고 있는가, 나는 또 누구하고 충돌하는가, 이런 걸 보기 위해서 꼭 이건 지금하고 다시 계속 말씀드린 다 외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사주를 푸는데 간충만 배울 거다. 지지충도 봐야 돼. 지지에서 아까 삼합도 배웠잖아요.
네.
그럼 충돌도 배워야 된다. 자, 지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할 때 자오충, 충미충, 인신충, 묘유충, 진술충, 사해충 외우십시오.
네.
자, 이걸로 해서 또 충은 끝냅시다. 자, 근데 이제 실례로 한번 해볼게요. 실례. 여기 간충을 여기를 치우고요. 자, 왜 이제 또 이것을 지지충도 배워야 되냐. 자, 여기서 지충, 아까 인신충이 나오죠. 자, 인신충. 그것이 똑같죠?
네.
인자하고 신자하고 인신충. 자, 인무충, 이건 간충. 아까 여기 닦았네요. 인무충 나왔었어요.
네.
여기서 자, 이 사람 인무충. 여기서도 인무충. 이러면 어쩌냐, 이 사람이 지금. 자, 이게 돈이란 것이거든요. 돈 때문에 옆에 사람들하고 싸운다는 뜻이에요. 나하고 똑같은 산이 나란히 서 있잖아요. 근데 중간에 딱 돈이 하나 끼어있죠. 그럼 싸운다는 뜻이에요.
음.
그 이 사람은 자, 밑에가 또 무토가 있어요. 술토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 돈이 생기면은 사방에서 쟁탈전이 벌어지는 사람. 이게 초년입니다. 초년. 이게 저거든요. 그래서 제가요, 옛날에 2층 집 하나 말아먹었어요. 너무 맞아서 공부했다는 거예요, 제가.
음.
이 돈이 나타났다 하면은 벌어져요, 더. 이게 삥 둘러싸여서요, 내 돈 뺏어갈 사람들이.
여기서 쟁탈전이 벌어져요. 셋이서. 근데 이 사람들이 더 강해요. 이게 더 뺏겨요. 전혀. 이게 100%예요, 100%.
음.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공부해도 사주팔자를 뺄 수 있게 하면 이게 바로 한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지충을 알아야 된다는 거.
네.
그럼 여기까지 끝. 끝. 충돌은 끝입니다.
네.
네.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